제목을 잘 붙이면 동각에, 예? 어머니들 해갖고 만남 붙인 게 이렇게 하고 제목을 잘 붙이면은 멋있어요. 이야, 진짜 반죽도 어마어마하다. 와, 지짐이 참 어머니 참 이쁘게 뜨는 것도 참 이쁘게 잘 뜬다. 아, 한 말씀 해주세요. 이거 저, 저, 전 세계가 볼 수도 있어.
어, 뭐, 무슨 말을 해야지 전 세계로 퍼질 수 있어. 근데 안 났어?
야, 아, 진짜, 진짜 나온다니까, 이거.
유명하게?
내 저 하면 내,
이게 도토리 장떡이에요.
아, 이게 도, 도토리 장, 아, 도토리 장떡이요?
예, 강원도에서 나오는 도토리. 예.
아, 그럼 내가 이제 영월 그 도토리 장떡 이렇게 해갖고 올려야 되겠구나.
먹으러 오세요.
야,
단종.
예, 예, 예.
이거 이거 뜨뜻한가 봐라. 안 뜨뜻해요. 아, 예, 안녕하세요. 장떡 드시러 오세요.
아, 이, 이 도토리 장떡이요? 야,
하나는 두릅전이 옵니다.
어? 이거는
이게, 이게 두릅인데.
뭐 취나물로 하는 것 같다? 두릅.
아니요, 두릅, 두릅.
대두릅? 내, 내 여기 두릅 있는데.
이리 와보세요. 입 좀 한번 벌려보세요.
예. 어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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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와. 와. 진짜 프로급이시네. 내가 한 삼 분짜리만, 삼 분 다 돼가니까. 야, 진짜. 이게, 이게 저녁에 판매할 거죠? 이따 이제 오후서, 지금서부터 판매해요? 이따 내가 한번, 한번 먹어볼게요.